소금 찜질은 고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자연 치유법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금의 풍부한 미네랄 성분과 열의 결합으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소금 찜질팩만 꾸준히 해주어도 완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요 효과는 혈관의 확장, 통증의 약화, 근육 이완, 진정 등이 있으며 찜질 시간은 하루 2회 30분 정도가 좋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통증이 심하면 횟수나 시간을 늘려도 무관합니다. 그러나 너무 뜨거워서 피부에 손상을 주는 경우가 있으므로 온도 조절을 잘해야 합니다. 퇴행성 무릎 관절염이 있는 환자들은 무릎의 앞쪽과 측면 뒷면을 골고루 찜질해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소금팩 찜질을 한 후에는 통증이 심한 경우 무릎 주위의 근육을 손으로 주물러서 마사지하고 통증이 심하지 않다면 찜질 후 5분 후에 눕거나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가볍게 무릎은 구부렸다 펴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내용은 할로테라피의 원리에 대한 것입니다. Halotherapy halotherapy는 공기 중에 미세 소금 입자를 분사하여 이를 흡입하는 방식으로 호흡기 건강을 개선하는 자연 치유법입니다. 할로제너레이터를 통해 분사된 소금 입자는 기도에 흡입되며 점액을 분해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를 발휘하며 소금의 항염 및 항균 작용으로 천식, 기관지염, 알레르기 등 호흡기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폐를 정화하고 면역력을 증진시킵니다. 일부에서 살펴본 소금 치료의 역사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할로제너레이터는 1980년 우크라이나 오데사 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하였습니다. 할로란 그리스어로 소금을 의미합니다. 할로제너레이터를 통해 뿌려진 소금 입자는 우리의 숨을 통해 기관지 및 폐로 들어가 염증을 치료합니다. 호흡 소금 치료의 핵심은 소금 치료 제너레이터입니다. 할로제너레이터는 소금 치료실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장비로 소금을 미세 입자 형태로 분쇄하고 이를 공기 중에 분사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 장치는 소금을 매우 작은 입자 1에서 5마이크로미터 크기로 분쇄한 후 공기 중에 균일하게 퍼지도록 만들어 호흡기 내로 쉽게 흡입되도록 합니다. 이 미세 소금 입자는 기도로 들어가 점액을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할로제너레이터는 자연 소금 동굴의 치유 효과를 인공적으로 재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소금 제너레이터의 설계도입니다. 소금을 feeder에 넣으면 자동으로 그라인더가 의료용 소금을 갈아서 환풍 시스템을 통해 공기 중으로 분사시켜줍니다. 지금 화면의 그림은 소금 치료 전과 후의 호흡기의 상태를 이미지화한 것입니다. Excess mucus는 한국어로 과도한 점액을 뜻합니다. 이는 호흡기에서 점액이 과도하게 생성되는 상태를 말하며 감염, 알레르기, 천식, 만성 기관지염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점액은 원래 호흡기를 보호하고 촉촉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지만 과도하게 생성될 경우 기도가 막히거나 기침, 가래 등의 증상을 유발하여 호흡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소금 치료를 받으면 호흡기의 과도한 점도가 기침과 콧물 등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이 화면의 그림은 소금 치료 전과 후의 폐 상태에 대한 이미지입니다. 소금 치료 전에 혈관의 염증이 치료 후에는 사라지는 모습입니다. 소금의 항균작용은 주로 삼투압 원리에 기인합니다. 소금이 물에 녹으면 고농도의 소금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세균이나 미생물은 물을 잃고 탈수 상태에 빠져 생존이 어려워집니다. 소금은 세포 내의 물을 밖으로 끌어내어 세포막의 손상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 미생물이 증식하거나 생존하는 것을 막습니다.
또한 소금은 일부 효소 작용을 억제하여 세균의 성장과 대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의 호흡기 증상으로 기침, 가래, 호흡곤란, 인후통 등이 있습니다. 소금 치료는 코로나 바이러스 호흡기 질환을 가진 사람들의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세계 소금협회에서 제공하는 소금 치료 가이드를 살펴보면 기관지염과 천식 환자의 경우 1년 봄, 가을에 매주 3회 정도 소금 치료를 하면 증상이 완화되고 치료가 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계 소금협회에서 제공하는 소금 치료 가이드를 참고하여 본인의 증상에 맞는 치료 횟수를 확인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으로 소금 치료 산업의 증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내 소금 치료실 halotherapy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전역에 수백 개의 소금 치료실이 운영 중이며 특히 웰니스 센터, 스파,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일부 호텔 및 리조트에서 점점 더 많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Salt Therapy Association에 따르면 2010년 12곳 정도의 소금 치료실이 2023년에 약 275개 이상의 상업적 소금 치료실로 늘어나 운영 중이며 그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금 치료실은 주로 호흡기 건강 개선, 피부 건강 관리, 스트레스 해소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며 특히 천식, 기관지염, 알레르기 질환 등 호흡기 문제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금 치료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만성적 호흡기 질환자의 경우 주 2회에서 3회 천식, 기관지염, 폐렴, 폐기종, COPD 등을 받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피부질환 개선, 아토피 피부염 등의 경우는 주 1에서 2회 정도 치료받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및 웰빙 목적으로는 주 1회 치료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성질환을 가진 환자의 경우는 집에서 개인 부스나 소금 호흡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금 치료를 시도하는 목적에 대한 설문조사의 경우는 여성의 57% 이상, 남성의 39% 이상이 의료적 목적으로 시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문조사는 미국 기준입니다. 세계적으로 소금 치료실 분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동유럽이 압도적으로 많은 소금 치료실이 운영되고 있으며 그 다음으로 미국 등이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금 치료에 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 요즘, 특히 대기오염이 심각해지는 중국, 한국, 인도 등지에서 앞으로 10년간 소금 치료 산업이 급성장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호흡기 질환자를 위한 시장의 성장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8조 원 규모의 호흡기 질환자를 위한 시장의 규모가 2024년은 9조 원으로 늘어났고 2031년에는 15조 원 이상의 시장 규모로 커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트가 의미하는 것은 대기오염의 심각성과 깊은 관계가 있으며 그로 인해 호흡기 질환에 특화된 소금 치료 산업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이 차트는 글로벌 소금 치료 시장 규모에 관한 데이터입니다. 2024년부터 2031년까지 최소 3배 이상 소금 치료 산업이 증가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3부에서는 2016년부터 소금 치료실을 운영해오고 있는 Healingwave 버지니아의 사업적 가치와 비전, 그리고 에이전트 모집에 대해 이어지겠습니다. 3부에 계속됩니다.